함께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양해요.
예수님 내 안에 들어오시고 내게 말씀하시네. 아멘 아멘 경청하리. 아멘 아멘 순종하리. 하나님 사랑하리 예배하리. 내 이웃 사랑하리 섬기며 살리. 예수님 내 안에 들어오시고 내게 말씀하시네. 아멘 아멘 경청하리.
아멘. 순종하리. 하나님 사랑하리, 예배하리. 내 이웃 사랑하리, 섬기며 살리.
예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 안에서 안전하고 평안한 삶을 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이렇게 우리의 주어진 자리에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 통합아동부 친구들과 선생님 그리고 많은 가족들이 이제 일상으로 많이 돌아가서 학교와 직장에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안전하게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속한 그곳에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 되도록 지혜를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마음에 잘 새겨서 말씀대로 변화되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7절부터 11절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오늘은 뜨겁게 서로 사랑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통합아동부 친구들. 잘 지냈나요? 우리가 11월을 감사의 달로 보내며 특별히 다음 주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올해 특별히 하나님께 감사했던 것 한 가지씩을 정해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비록 아직 교회에서 완전히 모여 예배드리고 있지는 못하지만 사진과 영상으로 감사한 것들을 찍어서 함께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렸으면 좋겠어요. 감사한 것을 글씨로 적어 사진을 찍어도 좋고 나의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서 감사한 것을 직접 말해도 좋아요. 이번 주 금요일까지 선생님께 보내주면 그 사진과 영상을 모아서 다음 주 추수감사주일 예배 때 함께 나누며 더 큰 감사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거예요. 올해 우리 안에 하나님께 어떤 감사한 것들이 있는지 벌써 기대가 돼요. 잊어버리기 전에 오늘 예배가 끝나면 바로 찍어서 보내주세요. 이제 오늘 말씀을 들어볼 텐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베드로의 편지, 그 첫 번째 베드로 전서의 말씀이에요. 오늘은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지 기대하며 이제 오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 말씀 속 배경도 우리가 지난 몇 주간 말씀에서 들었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너무나 힘들었던 로마 시대예요. 로마 사람들은 당시에 신으로 여겼던 로마의 황제를 따르지 않는다는 이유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괴롭혔어요. 네로 황제가 로마 제국을 통치하면서부터는 이전보다 더 많은 괴롭힘을 당하며 어려움을 겪었어요. 지난주에도 말했지만 로마에 큰 불이 나자 네로 황제가 그리스도인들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면서 박해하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의 믿음을 지키려다가 잡혀가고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죽임당하기까지 했어요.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괴롭힘을 피해서 오늘날의 터키 지역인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 등으로 흩어져서 살게 되었어요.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인들이 꿋꿋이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예수님의 약속 때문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말씀을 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이 곧 다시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는 알 수 없고 하루하루 시간이 지날수록 그리스도인들은 지쳐갔어요. 게다가 박해가 계속되니 희망과 믿음마저 잃어버릴 위기에 처했어요. 당시 초대교회의 지도자였던 베드로는 그리스도인들의 기다림과 또 그들이 당하는 고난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핍박을 피해 곳곳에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보내서 용기를 북돋아 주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들이 당하고 있는 고난을 위로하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기억하며 앞으로 다가올 고난을 이겨낼 용기를 심어주기 위해서였어요. 오늘 말씀 7절에서 베드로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라고 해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곧 다시 오신다는 뜻이에요. 예수님께서 곧 오시니 그때까지 힘을 내어 고난을 조금만 참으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때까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알려주었어요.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정신을 차려 기도하고 서로 뜨겁게 사랑하며 원망하지 않고, 그러니까 무언가를 바라지 않고 도와주고 봉사하라고 했어요. 기도하는 척, 사랑하는 척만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지키며 기도하고 서로 사랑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라는 말씀이에요. 당시에는 요즘과 같은 숙박시설이 많지 않았어요. 박해를 피해 다니던 성도들이 머물 곳이 마땅치 않았지요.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박해를 피해 도망 온 그리스도인들이 있다면 후하게 충분히 대접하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들을 대접하기 위해서는 돈이 들겠지요? 만약 그들이 하루 이틀이 아니라 오래 머물게 된다면 더 많은 돈이 필요했을 거예요. 베드로는 이런 상황에서 그들을 대접할 때 원망하지 않고 충분히 대접하라고 한 거예요. 미워하지 않고 대가 없이 형제를 대접하는 행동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또 그렇게 착하게 산다고 해서 고난을 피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을 살면서 많은 고난을 받고 또 착하고 의롭게 살려고 하면 할수록 손해를 보고 고난도 커지게 돼요. 그런 우리에게 오늘 이 말씀을 주세요. 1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받는 고난, 손해보는 것, 그리고 마음이 상하는 것을 즐거워하라고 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고난을 통해 믿음이 더욱 강해지도록 훈련되어서 더 힘든 상황이 온다 해도 믿음을 잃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끝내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 예수님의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그리고 말씀대로 착하게 살아가는 것 때문에 고난을 겪게 된다고 해서 억울해하거나 부끄러워하지 말고 고난이 다가올수록 뜨겁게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 섬기며 고난을 이겨내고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을 통해서 격려했어요. 예수님을 기다리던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말씀을 듣고 끝까지 말씀대로 착한 일, 선한 일 하기를 포기하지 않았고 그들의 모습을 통해 말씀이 계속 퍼져나가게 되었어요. 결국에는 핍박받던 기독교가 로마의 공식 종교가 되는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되었어요. 오늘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볼까요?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고난을 당하거나 손해보았던 일이 있었나요? 한 번쯤은 이런 생각을 해보았을 수도 있어요. 친구들이 주일에 만나서 논다고 해요. 나는 예배를 드려야 해서 친구들과 재밌는 시간을 보내지 못했어요. 그럼 속상하겠죠? 또는 오늘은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이에요. 그냥 푹 자고 TV 보고 게임하고 싶은 그런 날도 있지요. 이렇게 우리가 주일에 하고 싶은 것들이 참 많은데 교회를 안 다니는 친구들은 여행도 가고 푹 쉬기도 하고 또는 시험 기간에 나보다 더 많이 공부를 하고 있을 때 나는 교회에 나와서 조금은 재미없을 수 있는 이런 예배를 드리고 성경 말씀을 본다는 것이 억울하고 속상한 적이 있지는 않나요?
또는 시간이 아까워서 왠지 손해보는 것 같다고 생각한 적이 있나요? 또는 말씀대로 남을 돕고 착한 일을 하다가 내가 조금이라도 손해를 보게 되어서 내가 왜 시간과 돈을 써가면서 이런 일을 해야 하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 일들이 아니더라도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실이 부끄럽거나 친구들 사이에서 놀림을 받거나 하는 일이 우리 삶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오늘 베드로전서 말씀 속에 있는 고난처럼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어렵게 하는 유혹과 고난이 우리를 둘러쌀 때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해야 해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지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기다려야 해요. 예수님의 고난을 함께 받는 것을 오히려 기쁘고 즐겁게 여기면서 서로 기도해주고 뜨겁게 사랑하며 섬기고 도와줘야 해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어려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새로운 힘도 주시고 서로 사랑할 때 고난을 함께 이겨낼 수 있는 용기를 주시거든요. 이것이 바로 어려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능력이에요. 이런 우리의 착하게 살아가는 삶을 아무도 몰라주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과 행동을 모두 알고 계시고 우리는 결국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하나님의 말씀이 틀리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기뻐하게 될 거예요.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모든 걱정과 근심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며 이전보다 더욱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면서 함께 믿음을 지켜나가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이렇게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힘들어도 우리의 괴로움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고 더욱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